자, 오늘 말씀은 올려주세요. 예. 다니엘서 1장 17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이 네 소년들에게 학문과 그 밖의 모든 것을 통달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주셨으며 특별히 다니엘에게는 꿈과 환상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도 주셨다. 우리 English 버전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Ready, go. To these four young men, God gave knowledge and understanding of all kinds of literature and learning. And Daniel could understand visions and dreams of all kinds. 자, 오늘 누구에 대해서 배울 것 같아? 다니엘이죠. 다니엘 다 알지만 다니엘 스토리 우리 한번 들어볼게요. 다니엘이 살던 시대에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바벨론은 이라크 있는 그 지역에 있는 나라였어요. 그때 왕이 느부갓네살인데, 느부갓네살 어렵죠? 따라해볼까? 느부갓네살. 예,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어요. 한 번 공격하고 안 되는 거야. 아, 다시 한 번 더 공격하지 해서 두 번 공격하니까 이스라엘이 망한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막 잡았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놈의 새끼들 이리 나와 해가지고 막 잡았어요. 그래서 세 살줄로 꽁꽁꽁꽁 묶어가지고 이 사람들을 어디로 데려갔는가 하면 노예로, 그렇지. 왜 데려갔는가? 노예를 하려고 데려간 거예요. 어디로 갔는가 하면은 바벨론 나라로 데리고 갔던 거예요. 근데 왕이 생각을 했어요. 아, 이 노예들 중에서도 똑똑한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 중에서 똑똑한 사람들을 우리 신하로 써야겠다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신하에게 이야기했어요. 너는 가서 똑똑한 학생들을 뽑아오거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신하가 가서 아, 누가 공부 잘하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봤어요. 아, 이 친구들 너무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바벨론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하가 4명을 뽑아온 거예요. 4명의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4명의 친구들을 뽑아왔던 거예요. 그래서 왕이 아, 그러면 이 친구들이 정말 똑똑한지 한번 시험을 쳐보자 라고 해서 시험을 쳤어요. 시험을 쳤더니 다니엘 1등, 하나냐 2등, 미사엘 3등, 아사랴가 4등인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 이렇게 유명해졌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엄마들 중에 이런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어요. 우리 아들은요 열심히 공부는 하는데 시험을 못 쳐요.
어떤 사람은 우리 딸은 너무 똑똑한데 시험 맞히면 시험 점수가 안 나와요. 이 친구들은 똑똑한 게 아니에요. 스마트하고 intelligent한 사람들은 공부를 조금 하고 시험을 잘 치는 거예요. 이해가 가요?
아니요.
이해가 안 가? 공부를 열심히 해도 시험을 못 치는 애들은 똑똑한 게 아니에요.
제가 뭐
<laughs> 네가 그랬지. 근데 엄마는 착하게 우리 아들은 똑똑한데 시험을 못 쳐요. 아, 그 똑똑한 게 아니에요. 안 똑똑하니까 시험을 못 치는 거예요. 이런 거야. 막 그 여자들 있잖아. 막 화장을 엄청 많이 많이 해야지 이뻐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못생긴 사람이에요. 이쁜 사람은 화장을 안 해도 이뻐. 나중에 보여줄 거야. 화장 안 해도 이뻐. 남자들도 마찬가지야. 막 멋있는 옷 입고 막 입고 잘생기고 꾸미고 머리 헤어스타일 막 유진이 씨는 머리에 막 뭐 바르고 하는.
저 그래도 안 멋있어요.
그래, 그거 못생긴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해도 잘생긴 사람이 잘생긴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이스라엘에서도 공부 잘하고 막 똑똑하고 바벨론 가도 똑똑한 거야. 그냥 뭐 똑똑한 친구들이야. 그 이 친구들을 뽑아서 그 중에서 1등한 다니엘에게 왕이 prime ministry, 뭔지 알지?
아니야.
Prime ministry 수상 몰라? 이 나라의 최고 높은 사람, 호주에도 최고 높은 사람, Minister, 미안, Prime Minister를 시킨 거야.
Prime Minister. Prime Minister. Stupid.
이때 다니엘 나이가 20, about 20 years old. 그러니까 20살쯤에 바벨론이라는, 그러니까 미국에서 prime minister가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때 최고 크고 부자고 싸움 잘하고 가장 큰 나라가 바벨론이에요. 20살 때. 근데 왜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어떻게 지혜로울 수 있을까? 똑똑할 수 있을까? 하나님 믿는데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보세요. 하루는 이 신하가 왕이 준 식사라고 밥을 줬어요. 밥을 줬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가 우리는 그 음식 안 먹겠어요. 왜 안 먹는다 하면은 이 음식들은 우상들에게 제사를 지내고 그리고 줬기 때문에 안 먹는다 했던 거예요. 여러분 할랄 음식 알아요? 할랄 음식. 우리 지금 그 식당이나 슈퍼에 가면 할랄 음식들 팔아요. 이렇게 마크가 있어요. 할랄 음식.
할랄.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그 음식을 만들 때 알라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그 음식을 만들어요. 할랄 음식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 음식을 안 먹겠다 했어요. 그러니까 신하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야, 너희들 이 음식 안 먹고 마르고 막 못생기시면은 내가 왕에게 혼나, 안 돼. 그랬는데 다니엘이 그러면 내가 식물만 먹고 풀만 먹고 더 잘생기고 멋있어지는지 한번 내기해 볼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더 이뻐졌던 거예요. 그 똑똑해지고 더 이뻐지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시험을 치니까 전국에서 1등을 했던 거예요.
저 집에서 가서 풀.
너 풀만 먹어? 너 혹시 그 공룡 아니야, 공룡? 풀만 먹고 뚱뚱해지는 방법? 어려워요.
소나 그 공룡은 풀만 먹고도 뚱뚱해져. 참 힘든 일인데.
나 물만 먹어도 뚱뚱해.
아, 그래. 그럴 일 없을 거야, 분명히.
나 고기 먹어.
근데 다니엘이 어떻게 지혜롭게 되었는가 하면은 따라해볼까요? 여경지근. 좀 더 큰 소리로 시작. 여경지근. 여경지근은 무슨 말인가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존경하는, 리스펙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면 모든 일에서 똑똑해진다는 이야기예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하나님께서 우상에게 드린 거 먹지 마 하니까 안 먹으니까 다니엘은 똑똑해졌던 거예요. 보세요. 이러면서 다니엘이 최고의 총리가 되었잖아요. 다니엘은 20살 때부터 리즈 시절이 시작돼요. 리즈 시절 알아요? 리즈? 말 알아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요즘 한국에서 유행하는 말이에요.
레즈비언.
뭔 말인가 하면 최고의 전성기, prime period. Prime period. 그러니까 다니엘은 20 years부터 하나님 말씀대로 사니까 최고의 시절이 된 거예요. 근데 한국에서 TV나 뭐 미국 TV 보면은 리즈 시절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보세요. 막 이렇게 남자들은 근육 막, 야, 자기가 머리 깎아도 잘생긴 사람.
네.
그러니까 자기가 머리 깎아도 잘생긴 사람, 잘생긴 사람이. 막 근육 빵빵한 이런 사람들이 이럴 때가 리즈 시절이라고 이야기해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쁠 때, 막 20살, 25 되면 이쁘거든. 이때 막 이쁠 때 리즈 시절이라고 해요.
그거
선교사님은 이런 시절이 한 번도 안 왔거든. 그래서 아마 이제 올 것 같아. 곧 올 것 같아. 우리 전도사님도 이런 시절이 한 번도 안 왔거든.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무리 노력을 해도 여기까지 못 가, 우리는. 근데 뭐 이런 게 리즈 시절이래요. 이쁘고 막 근육 빵빵하고 이럴 때가 리즈 시절이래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하버드, 예를 들면 하버드, 그래, 가자, 성민아.
Oh my god.
너도 될 수 있어. 너희는 아직 될 수 있잖아. 그치? 아, 될 수 있어. 아니, 그래, 혹시 야, 다니엘처럼 그렇게 살면 될 수도 있어. 걱정하지 마. 아, 될 수 있어. 여러분, University of Harvard 알아요?
네.
지훈아, 하버드 대학 알아? 어떤 사람은 이런 하버드 대학까지 좋은 대학 가는 거를 리즈 시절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닥터, 의사가 되면 리즈 시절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빌 게이츠처럼 막 돈을 많이 벌면은 Richest 되잖아.
He's not the richest.
그러면은 리즈 시절이라고 이야기해. 아, 됐어, 됐어, 그래. 나도 좀 지호야. 자, 어떤 사람들은요, 반 고흐인데요.
도널드 트럼프.
아주 멋있는 작품이나 음악을 만들면은 엄청난 리즈 시절이라고 이야기해요.
Is that skinny Donald
이 사람이 그린 그림이 한 개에 1 billion이에요. 1 billion dollars. 1 billion면은 1억 달러인데 어느 정도인가 하면은 사우스폴트에 가면은 센트럴 아파트 있죠.
Just draw on.
그 세 개를 다 살 수 있어요.
Oh my god. 누가 그걸 살까요?
그림 하나가 하나에 그만큼 가는 거예요.
아니 잠깐만. 누가 도널드 트럼프 1 billion?
1 billion, 그림 하나에 1 billion.
근데 누가 사겠어요? 근데 1 million or 1 billion?
샀어. 누가 샀어요. 1 billion.
Oh my god.
아, 그래, 알았어요. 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막 메시처럼 막 트로피 많이 받고 막 축구 잘하고 이러면 그러면 굉장히 대단한 사람, 굉장히 대단한 prime period를 보내고 있다.
로나ಲ್도보다 잘해. 아니요,
Stop.
아,
자, 근데 잘 들어. 이게 중요한 거예요. 됐어. 근데 하나님은 메시한테 아무 관심이 없어. 1 billion 하는 그림에 아무도 관심이 없어. 빌 게이츠 관심이 없어, 하나님은. 아무리 똑똑하고 돈 많고 축구 잘하고 잘생기고 근육 빵빵하고 이뻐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조금도 관심이 없어요. 왜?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면 돼. 메시처럼 축구 잘하고 빌 게이츠처럼 똑똑하고 돈 많고 막 실질적으로 빌 게이츠보다 솔로몬 왕이 훨씬 부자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부자를 만들 수도 있고 잘생기고 이쁘고 잘생기면서 이쁜 스타일도 만들 수 있고 키 크고 근육 빵빵하게 축구도 잘하는 사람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비싼 그림도 그릴 수 있는 분이죠. 근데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엄마는 너희들 어머니는 너희들이 하버드 대학 가는데 관심이 있어요. 너희들이 의사가 되는 거 관심이 있어요.
엄마 어때요?
엄마 속으로는 다 관심이 있어요. 엄마가 너희 돈 많이 벌는 거 좋아해요. 그건 엄마의 관심.
너 어때요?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엄마하고 잘 지내려고 뭐 열심히 공부하세요. 하나님은 관심 없어. 엄마는 관심 있어. <laughs> 그러니까 관심 있으니까.
너무 슬픈 이야기 아니에요?
슬픈 이야기예요. <laughs> 너무 슬픈 이야기. 우리 엄마는 왜 돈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우리 어머니는 왜 공부 잘하는 것에 관심이 없으셔가지고.
그게 아니고 제가 공부를 못해서.
그러니까 그 관심이 있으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 엄마가 관심 없으면 신경도 안 써. Anyway, 어찌됐든 우리의 리즈 시절은 다니엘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갈 때 그때부터 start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다니엘의 전성기는 20살에 시작했던 거예요. 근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리즈 시절은 나이하고는 전혀 관계없어요. 어린아이에도 하나님께서 그 어린아이의 전성기를 시작시키시고 굉장한 일을 하는데 사용하셨던 일들이 있어요. 누구예요?
다니엘.
다니.
맞아, 맞아. 다윗 그래. 너희들 이거 수련회 가서 연극했잖아.
야, 하율아, 네가 다윗 했잖아.
수련회 가서 연극했잖아. 이때 다윗은 한 10살쯤 about 10 years old였어. 10 years old에 적군을 무찔리치고 이스라엘 나라를 구원했던 사람이에요. 리즈 시절은 나이하고 관계없어요. 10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자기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리즈 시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다윗은 승승장구, 그리고 다윗이 뭐가 돼?
골리앗. 아니 아니. 킹. 왕.
나중에 너 주기를 들 거야. 뭔 줄 알아? 기다려봐.
높은 사람이 된 왕.
뭐가 됐지? 다윗이 왕이 됐잖아. 그러니까 이 여기 때부터 10살 때부터 전성기가 돼 20몇 살 되고 왕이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골리앗을 죽일 때부터 그는 전성기가 리즈 시절이 시작됐던 거예요. 또 보세요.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야?
Moses.
Moses. Moses는 80 years. 80 years 뭐야?
80.
80이면 뭐야? 할아버지 연세가 어떻게 되셔?
83.
83세. 할아버지 83세라도 모세처럼 하나님 말씀을 딱 듣고 야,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이 민족을 구원했다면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모세는 80살부터 120세까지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던 사람이에요. 할아버지 때부터 시작인 거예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계속 80살, 81살, 90살, 100살 계속 할아버지였어.
Must have been very
그러니까 10살 어린아이나 80세 할아버지나 모두 다 리즈 시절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20살 때 뭐 이쁘고 막 몸 빵빵할 때만 리즈 시절이 아닌 거예요. 40살 먹은 아줌마도 집에서 요리하다가 적군이 나쁜 놈들이 쳐들어와, 아, 하나님께서 불러. 그 누구야?
프라이팬.
그 후라이팬 들고 나갔다 아줌마 누구야? 어?
아줌마.
드보라, 드보라. 드보라 선지자 아줌마, 뭐, 괜찮아. 40살 괜찮아. 상관없어. 하나님의 리즈 시절은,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리즈 시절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시간부터 우리의 전성기, prime period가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이 어린 거 아니죠? 10 years 손 들어봐. 11,
나 한국에서 있는.
12.
12 한국에서. 한국에서 저.
그러니까 벌써 너희들도 다윗처럼 골리앗 한 마리 죽이고 막 나라를 구원할 수 있을 그럴 때가 벌써 시작인 거야.
한 마리요. 저 근데 9살이에요.
그러니까 야, 전부 너희 동생이라 했어요. 내 다음 주부터 유년부로 가세요. 유년부로 가세요.
Yeah, Rodriguez.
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제 conclusion이에요. 마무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니엘, 다윗, 모세 나이하고 관계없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그때부터 최고의 최고의 그러한 시절을 보낼 수 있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도 이러한 전성기를, 이러한 리즈 시절, prime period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